동성애를 합법화한 나라들의 실상을 알아볼 수 있는 컨퍼런스가 개최됐습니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반동성애 운동가들은 한국교회가 차별금지법 제정과 동성애 합법화를 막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 동성애 대책협의회와 생명가정효국제본부는 동성애의 실상을 알리고 전통적인 의미의 가정을 수호하기 위해 서울 글로벌 패밀리 컨벤션을 진행했습니다. 2일 열린 생명가정효 컨퍼런스에선 이미 동성애가 합법화되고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영국과 미국의 사례가 소개돼 관심을 모았습니다. 영국에서 반동성애 운동을 펼치고 있는 안드레아 윌리엄스 변호사는 2006년 성적 지향을 이유로 차별해선 안 된다는 평등법이 통과된 이후 동성애를 인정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기 시작했다며 거룩한 자로 부름받은 우리가 더 이상 침묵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윌리엄스 변호사는 지금 서구 사회는 도덕적 나침반을 잃어버린 상태라며 동성애에 맞서 싸울 수 있으려면 우리가 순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